여러분 안녕하세요. 친구에 대한 세계적으로 유명한 명언 20가지를 소개하려 합니다. 친구는 우리 삶의 중요한 부분이며 기쁨, 웃음, 지원을 가져다 줍니다. 때로는 친구가 우리에게 얼마나 큰 의미가 있는지 말로 표현하기가 어렵지만 운 좋게도 그들의 말에 우정의 본질을 포착한 위대한 사상가와 작가가 있었습니다. 이 영상에서 우리는 우리 삶에서 좋은 친구를 사귀는 것의 중요성을 일깨워주고 영감을 주고 고양시켜줄 친구에 관한 20가지 유명한 명언을 알아가보자 합니다. 자, 그럼 친구에 대한 세계 명언 20가지 시작합니다. 1. 진정한 친구는 당신이 약간 금이 갔다는 것을 알면서도 당신을 좋은 달걀이라고 생각하는 사람입니다. 버나드 멜처 미국. 2. 우정은 세상을 하나로 묶어줄 유일한 시멘트입니다. 우드로우 T. 윌슨 미국. 3. 친구는 당신을 알고 당신을 똑같이 사랑하는 사람입니다. 엘버트 허바드 미국. 4. 진정한 우정은 느리게 자라는 식물이며 이름을 얻기 전에 역경의 충격을 견뎌야 합니다. 조지 워싱턴 미국. 5. 우정은 은신처 나무입니다. 새뮤얼 테일러 콜리지 잉글랜드. 6. 친구는 자신이 될 수 있는 완전한 자유를 주는 사람입니다. 짐 모리슨 미국. 7. 친구는 두 몸에 거하는 한 영혼이다. 아리스토텔레스 그리스. 8. 친구는 기쁠 때가 아니라 어려울 때 사랑을 드러낸다. 에우리피데스 그리스. 9. 우정은 인생의 포도주입니다. 오래 간직할수록 더 강하고 달콤해집니다. 익명 이탈리아. 10. 우정은 온 세상의 마음을 묶는 황금실입니다. 존 에블린 잉글랜드. 11. 진정한 친구는 당신의 실패를 간과하고 당신의 성공을 용인하는 사람입니다. 더그 라슨 미국. 12. 친구는 자연의 걸작으로 간주될 수 있습니다. 랠프 왈도 에머슨 미국. 13. 모두에게 친구는 누구에게도 친구가 아니다. 아리스토텔레스 그리스. 14. 번창할 때 친구가 우리를 알고 역경에 있을 때 우리가 친구를 안다. 존 처튼 콜린스 잉글랜드. 15. 친구를 갖는 유일한 방법은 친구가 되는 것입니다. 랠프 왈도 에머슨 미국. 16. 친구란 당신에 대해 모두 알고 있고 여전히 당신을 사랑하는 사람입니다. 엘버트 허바드 미국. 17. 친구는 당신을 꿰뚫어보고 여전히 그 광경을 즐기는 사람입니다.
윌마 아스키나스 미국. 18. 친구는 다른 사람들이 나갈 때 함께 걸어가는 사람이다. 월터 윈첼 미국. 19. 친구를 사귀기에 가장 좋은 때는 친구가 필요하기 전입니다. 에델 베리무어 미국. 20. 진정한 친구는 할 일이 없을 때에도 함께 시간을 보낼 가치가 있다고 생각하는 사람입니다. 익명 영국. 친구에 대한 세계적으로 유명한 20가지 명언을 알아봤습니다. 이 명언이 영감을 주고 인생에서 좋은 친구를 사귀는 것의 중요성을 일깨워 주셨기를 바랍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